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율법에서 해방시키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거예요. 우리가 자꾸 우리의 실수나 넘어짐으로 불안해하고 죄책감에 시달리고 두려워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헛되게 하는 거예요. 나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인간답게 산다는 것이 도저히 불가능한 자구나라는 것을 인정하는 게 반성이에요. 내가 나를 고치려고 하면요, 절대로 안 바뀌어요. 살아서 운동력이 있는 건 말씀밖에 없어요. 내 결심은 살아서 운동력이 있지 않다니까요. 내 의지는 살아서 운동력이 있지 않아요. 말씀만 살아서 운동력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마다 복음을 꼭 붙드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해주세요. 그때 말씀이 비로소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몸 안에서. 내가 불안해하고 내가 죄책감을 갖고 내가 두려워하는 것으로 절대 우리의 행위가 변하지 않아요. 예수를 믿고도 그래서 우울한 거예요. 내가 해보려고 하는데 안 되니까 하나님이 하시게 문을 열어드려야 돼요. 그게 자기 부인입니다. 문을 여는 행위가. 야, 어떻게 이런 파렴치한 인간을 그렇게 용서해 주셨지라는 그 감사가 격발되고, 그 감사가 쌓이고 쌓이면 나에게 그렇게 감사하게 해주신 이에 대한 보답을 하고 싶어지게 되는 거예요. 내가. 그게 자연스러운 성숙이며 변화인 것이지, 이걸 하라 하지 말라의 명령을 여러분이 짐으로 갖고 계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신의 죄가 폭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뻔뻔스럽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드는 이가 진짜 성도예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구원과 하나님 나라의 완성에 여러분의 공로가 단 1%라도 기여를 한다고 생각하세요? 내가 나의 나됨에 요만큼이라도 기여했다라고 믿고 있으니까 그게 자랑스러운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율법으로 구원받은 자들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이에요. 우리가 받은 은혜는 하나님께 다시 갚을 길이 없는 너무나 엄청난 거예요. 용서하세요. 섬기시고 사랑하십시오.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받았잖아요. 100% 은혜로.